자, 안녕하세요. 건강주는 김코치입니다. 오늘 알려드릴 운동 동작은 오다리를 교정하는 운동 방법이에요. 어, 일단 오다리를 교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근육이 내전근이라는 근육입니다. 내전근은 허벅지 안쪽 근육을 말하는데, 이 오다리를 교정할 때 내전근을 강화하거나 아니면 또 이완시키거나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오다리를 교정하는데 도움을 주고 있어요. 근데 제가 오늘 알려드릴 동작은 내전근을 강화시키는 운동 방법입니다. 어, 일단 영상 끝까지 보시고 참고하셔서 지속적으로 이제 해보신다면 내전근이 강화되고 또 오다리가 차츰차츰 교정이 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어, 영상을 끝까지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 내전근을 강화하는 운동 방법으로 어, narrow 스쿼트라는 동작을 할 거예요. Narrow 스쿼트는 말 그대로 좁은 스쿼트, 발의 스탠스를 어깨 넓이 정도로, 어깨 넓이에서 완전히 붙이셔가지고 스쿼트를 하는 동작입니다. 어, 이렇게 좁게 스쿼트를 하는 건데, 이때 <clears throat> 허벅지 안쪽에 좀 더 강한 자극을 주기 위해서 집에 에이포 용지 같은 종이 있으실 거예요. 그거를 무릎 사이에 끼우시고 운동을 하는 겁니다. 어, 그러면 내려가셔서도 조금 더 긴장을 하시게 되고 서서도 긴장을 더 지속적으로 긴장을 하게 되는 효과가 있어요. 이렇게 조그만 종이 한 장 준비하셔서 무릎에 대시고 발, 볼 붙이신 상태에서 이렇게 서 계시만 계셔도 허벅지 안쪽에 힘이 조금 들어가는 걸 느끼실 수 있는데, 이 상태에서 스쿼트를 해주시는 거예요. 천천히, 빨리 하지 마시고 허벅지 안쪽에 힘을 느끼시면서 해주시면 이렇게 안쪽에 그 힘이 지속적으로 지, 어, 자극이 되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내전근을 어, 강화시키는 운동을 통해서 오다리 교정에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다음에는 어, 내전근을 이완시키는 운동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한민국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, 자, 화이팅!